태형이는 이제 뭐 너무나 가지고 있는 게 많은 친구라서 되게 어느 사람한테나 호감을 사고 되게 스스럼 없이 다가가고 보여주고 이런 되게 순수한 면을 굉장히 존경해요.
그리고 뷔 같은 친구는 그냥 정말 끼가 많아요. 그 끼가 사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끼인 것 같아요. 그냥 뷔만의 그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끼가 있는 것 같아요.
뷔 같은 경우는 너무 무대를 잘하잖아요. 뭐 그런 좀 리스펙하고.
뭐 감정 표현이 정말 풍부해서 뭐 화면을 보고 있으면은 와, 정말 저 친구는 와, 아이돌이 천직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많죠.
태형이 형은 일단 잘생기, <laughs> 잘생겼고 또 일단 되게 많은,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살짝 천재 같기도 해요. 이 형이 보면 어, 어떻게 언제 어쩔 때 보면 아, 이 형이 되게 막, 막 다, 다른 사람한테 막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이 형이 뒤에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체크하고 꼼꼼히 생각하고 그런 세심한 형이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만큼 또 스펙트럼 또 스펙트럼도 되게 넓은 것 같고 또 그리고 욕심 안 부리고 뭔가 저처럼 저는 이제 욕심이 많은, 많고 막 다 하고 싶어 하는데 그 형은 뭔가 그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안에서 뭔가 차근차근 하나하나 해내가는 게 어, 그 부분이 이제 좀 차분함? 그런 게 분명 배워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.
내 친구 태형이 뭔가 존경이라고 하면은 뭔가 때묻지 않은 느낌이 많이 들 때가 있어요. 뭔가 아이 같다는 느낌이랑은 전혀 다른 것 같아요. 애 같다 이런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좀 때묻지 않은 느낌이 들 때가 많은데 아마 제가 뭐 이렇게 설명을 안 해도 다 아실 것 같은데 어, 그런 모습들이 되게 귀엽게 다가오고 그리고 그게 본인은 모르겠지만 그게 또 한 번 더 뭔가 저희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될 때도 있고 오히려 그게 더 힘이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때묻지 않을 수 있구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참 부럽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.